전북이란 토양에 뿌리내려 성장한 전북은행. 지역 재투자를 통해 상생 경영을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TV 여덟 시 뉴스입니다. 전주시가 시장님의 특별지시사항이라며 천변에 꽃을 심으라고 지난달에 전체 주민센터에 공문을 내려보냈다가 공무원들의 큰 반발을 샀는데요. 결국 자율 참여로 사업 방식을 바꾸자 단 두 곳만 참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런 일을 시장 특별지시라며 밀어붙인 건데 처음부터 말도 되지 않는 사업이었다는 비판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김학준 기자입니다.
시장님 특별 지시라며 천변에 꽃을 심으라는 공문을 서른다섯 개 전체 주민센터에 보냈던 전주시. 십일월에 더구나 예산도 없이 꽃을 심으라고 하고 더구나 시장이 직접 현장 평가까지 하겠다고 하자 공무원들이 들끓었습니다. 그러자 전주시는 이틀 만에 슬그머니 자율 참여로 방식을 변경했습니다. 반대 여론이 빗발쳤지만 자율이라는 이름 아래 사업을 강행한 것입니다. 변경된 공문에는 꽃과 식재 위치, 면적 등을 담은 계획을 세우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사업 기간을 기존 십일월에서 내년 상반기로 늘렸지만 여전히 예산이나 인력 지원은 없습니다.
예산이 있어가지고 하면 사실 저희가 돈 주고 할 것 같으면 저희 부서에서 해버리면 되죠. 그 부분들이 사실상 어렵다 보니까.
그 후 사업에 참여한 곳은 단 두 곳. 당초 서른다섯 개 전체 주민센터를 의무적으로 참여하도록 했지만 자율 방식으로 바꾸자 대부분 고개를 돌려버린 것입니다. 애초부터 사업의 타당성도 설득력도 없었다는 것을 증명한다는 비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급조된 계획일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계획 자체도 부실하고 이 사업을 추진할 명분이나 설득력 자체가 없으니까.
한편 이번 사업으로 삼천삼 동 주민센터와 완산구청이 각각 이백만 원을 들여 천변에 구절초를 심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바라보는 주민들은 쓸데없는 곳에 행정력과 예산을 낭비했다고 혀를 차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좀 늦었고, 그죠? 불필요한 예산을 낭비하는 것 같고.
관리가 잘 안 돼. 이거 물도 잘 빠지게 해야 되는데.
이른바 시장님 특별지시사항이라며 지난 팔십 년대나 있을 법했던 막무가내 행정을 밀어붙였던 전주시. 명분도 실리도 모두 잃었고 체면까지 구겼습니다. JTV뉴스 김학준입니다.
전북에는 모두 여섯 곳의 전통시장 청년몰이 있습니다. 익산 청년몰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크게 늘어 성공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는데요. 청년몰의 원조격인 전주의 사정은 그렇지 못합니다. 매출이 크게 줄어 존폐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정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전국에서 처음 문을 연 전주 남부시장 청년몰입니다. 주말을 앞두고 한창 손님이 몰릴 시간이지만 불 꺼진 점포들이 많습니다. 관광객들은 실망한 표정을 숨기지 못한 채 서둘러 발길을 돌립니다.
기대 많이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볼 것도 없고 뭐 많이 다 닫혀 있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볼 게 좀 길고양이밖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곳 청년몰에 입점한 업체는 모두 서른 곳. 하지만 전체적으로 침체의 늪에 빠지면서 절반에 가까운 열세 곳 이상이 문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사람들이 거의 끊기다시피 했거든요.
음.
야시장 때도 마찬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도내에서 운영 중인 청년몰은 모두 여섯 곳. 올해 월평균 매출액은 사백오십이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사십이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특히 청년몰 원조인 전주의 매출액은 팔십 퍼센트 가까이 곤두박질 쳤습니다. 청년몰만의 특별한 소비자 유인책이 없는 상황에서 도심 상권을 중심으로 소비가 위축되고 관광 수요가 줄고 있는 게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사정이 이렇지만 초기에 청년몰을 적극 지원했던 전주시나 전북자치도도 사실상 손을 놓고 있습니다.
청년몰을 뭐 직접 운영하는 데 지원하는 거는 없고요. 문화행사 하면서 이제 간접적으로 좀 청년몰도 활성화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지원을 하고.
청년몰 관련 예산이 안 세져, 안 세져 있었는데 이십육 년도에 좀 청년몰 예산을 좀 세워보려고 좀 이번에 요구를 예산 요구를 했는데 안타깝게 좀 편성이 좀 안 됐어요.
익산 중앙시장 청년몰은 전주와 다르게 월평균 매출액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상인들이 여러 행사를 열고 익산시도 지역화폐 할인을 늘리는 등 다양한 활성화 정책을 펼친 덕택입니다. 꺼져가는 전주 남부시장 청년몰의 불씨가 다시 되살아날 수 있도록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지원책과 함께 다양한 컨텐츠 개발이 시급합니다. JTV 뉴스 이정민입니다.
익산의 한 초등학교에서 식중독 의심 환자가 집단으로 발생해 보건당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교육청은 오늘 오전에 익산의 한 초등학교 학생 열일곱 명과 교사 한 명이 구토와 설사 증세를 보였고 이 가운데 증상이 심한 학생 한 명은 병원에 입원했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당국은 해당 학교를 찾아 급식 보존식과 조리도구 등에서 검체를 채취하고 원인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도내 하수에서 검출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양성률이 급증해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전북자치도는 지난주 기준 인플루엔자 양성률은 십육 점 육칠 퍼센트라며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열여섯 배 넘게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올해 첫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검출 시점은 지난해보다 오 주가량 빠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시 찾아온 고병원성 에이아이의 그림자가 축산 농가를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군산과 부안의 철새 도래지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잇따라 검출되면서 지자체와 농가 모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정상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농가로 들어가기 위한 차량이 자동 소독기 앞에 멈춰섭니다. 차량이 소독기 안으로 들어가자 사방에서 소독약이 뿌려집니다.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한 첫 관문입니다.
정지선에 서면은 밑에서 측면에서 위로 전체가 다 소독이 됩니다. 우리 방역소를 거쳐서 필증을 끊어가야 들어가지 그렇지 않으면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군산 만경강과 부안 고부천에서 에이아이가 잇따라 검출되자 인근 농가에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전북자치도는 고병원성 에이아이 위험주의보를 발령하고 에이아이가 검출된 곳에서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에 쉰다섯 개 축사에 이동 제한 조치를 내렸습니다.
반경 삼 킬로미터 안에 들어가는 또 오늘도 검역본부에서 검사 나왔고요. 농가들이 불안에 많이 쌓여 있고 서로 이제 만나지도 않고.
에이아이에 확진되지 않은 농가라도 확진 농가 인근에 위치해 있다면 함께 살처분될 수 있어 농가들의 불안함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도내에서는 모두 열한 곳의 축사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발병했고 이 때문에 서른네 개 축사에서 백팔십만 마리에 가까운 닭과 오리 등이 살처분됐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급히 가축을 출하한 농가도 있습니다.
인플루엔자에 감염이 되면 전체 살처분을 해야 되는데 조기 출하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그런 걱정들을 좀 덜 수 있으니까.
전북자치도는 고병원성 에이아이 발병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며 농가들의 철저한 방역을 당부했습니다. JTV 뉴스 정상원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사업 대상지로 선정된 순창군 등 전국 일곱 개 군이 오늘 국회를 방문해 농어촌 기본소득 사업의 국비 부담 비율을 현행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높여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일곱 개 자치단체는 사업비의 육십 퍼센트를 지방비로 부담하는 현행 분담 구조는 오히려 지역 발전에 제약이 될 수 있다며 사업이 실질적인 효과를 내기 위해선 국비 확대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이 군산대학교 캠퍼스로 이전하려던 계획이 무산됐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지난 오일 실시한 군산대 교직원 투표에서 오십팔 퍼센트가 청사 이전을 반대해 내년까지 옮기려던 계획을 백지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새만금과 군산대의 상생 발전을 위해 교육부와 기획재정부, 국토교통부, 지자체 등과 협의를 거쳐 이전을 추진해왔습니다.
문학의 소식을 전하는 문화향 시간입니다. 황실의 품격과 전통의 아름다움을 현대적 감각으로 되살린 공예 작품이 관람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미가 오늘의 예술로 이어지는 시간을 잇는 전시를 최유선 기자가 소개합니다.
황금빛 하늘 아래 푸른 파도와 어우러진 기암. 고고한 학대가 소나무 아래로 내려앉습니다. 둥근 달빛이 비치는 풍경엔 장수와 평안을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궁중의 태평성대를 원하는, 그리고 또 궁중의 어, 권위와 존엄을 나타내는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그런 그림이고요.
느티나무의 따뜻한 결이 먹감나무의 짙은 무늬와 어우러집니다. 세 단으로 나뉜 장이 차분히 겹쳐지며 단아한 균형미를 드러냅니다. 미닫이와 여닫이를 함께 쓴 전통 구조, 안고지기에 현대적 감각을 더했습니다.
우리나라 나무만이 가지고 있는 특이한 그런 무늬들이 있어요. 그런 걸 천천히 한번 오래 지켜보시면 그런 아름다움을.
해마다 열리는 대한황실공예대전의 올해 수상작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전시작은 지난해 수상작을 포함해 모두 칠십여 점. 섬세한 옻칠로 완성한 화조도부터 아름다운 색감의 색동 저고리까지 다양한 재료와 기법을 자랑합니다.
그동안 공예대전엔 회화와 섬유, 금속 공예만 출품됐는데요. 올해부터는 도자와 목칠, 한지 공예까지 그 영역이 더 넓어졌습니다.
황실의 멋과 품격을 살리면서도 작가들만의 개성을 담아 새롭게 태어난 공예 작품. 전시는 다음 달 삼 일까지 전주 기립미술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JTV 뉴스 최유선입니다.
월남전에 참전했던 전주 출신 전사자들을 기리는 합동위령제가 오늘 전주 보훈누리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합동위령제에서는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전주시지회 관계자와 참전 유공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해 월남전에서 전사한 전주 출신 유공자 마흔여섯 명의 넋을 기렸습니다. 김기만 지회장은 추모사를 통해 유공자에 대한 예우는 넓게, 대우는 두텁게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농업 발전을 위해 헌신한 농업인들을 격려하는 전북 농업인의 날 기념행사가 오늘 전주에서 열렸습니다. 기념행사에서는 도내 농업인 단체 관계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유공자들에게 표창장이 수여됐습니다. 농업인의 날은 십일월 십일일로 농업인들의 긍지와 자부심을 높이기 위해 해마다 기념식이 열리고 있습니다.
알이백 산업단지를 조성하기 위한 입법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안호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재생에너지 자립도시 조성 특별법에는 지역 내 전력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이뤄지는 시스템을 마련하고 새만금 특별법과 연계해 알이백 산단 입주기업에 각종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정부는 내년 상반기에 알이백 산단 지역을 선정할 예정인 가운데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에는 새만금 알이백 산단 조성이 명시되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북자치도 인권위원회가 국가인권위원회 전북사무소 설치를 촉구했습니다. 전북자치도 인권위원회는 현재 광주인권사무소가 전북 등 네 개 광역권을 담당하고 있어 전국에서 가장 넓은 관할 면적으로 현장 대응이 지연되고 있다며 전북 사무소 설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사회적 약자의 인권 접근권 보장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가적 책무라며 전북 사무소 설치를 위한 논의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전주시가 유연한 근무 환경을 위해 이달부터 주 사 점 오 일 근무제를 시범 실시합니다. 전주시는 직원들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평소보다 한 시간 더 일을 하는 대신 금요일에 오전 네 시간만 근무하는 주 사 점 오 일제를 일부 부서를 대상으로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주시는 주 사 점 오 일제로 인한 업무 공백을 막고 안정적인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운영 인원의 부서를 이십오 퍼센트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전국 최고의 단풍 명소인 내장산의 단풍이 다음 주에 절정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정읍시는 현재 내장산 단풍이 절반가량 물들었다며 다음 주인 오는 십 일부터 십육 일 사이에 절정을 이룰 걸로 예상했습니다. 내장산에는 당단풍과 좁은 단풍, 털참 단풍 등 열한 종의 단풍나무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프로축구 전북현대가 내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대전 하나시티즌과 K리그원 삼십육 라운드 경기를 치릅니다. 전북은 이번 시즌 대전과의 세 번의 맞대결에서 이 승 일 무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북은 경기가 끝난 뒤 K리그원 열 번째 우승을 기념하는 우승 대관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몰래 감을 따다 들키자 감나무 주인을 때리고 도망간 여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익산경찰서는 어제 오후 네 시 삼십 분쯤 익산시 주현동의 한 감나무 밭에서 몰래 감을 따다 주인에게 들키자 나무 막대기로 주인을 때리고 도망친 혐의로 오십 대 여성을 붙잡았습니다. 경찰은 여성을 상대로 정확한 범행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해경이 갯바위에 고립된 낚시객 두 명을 구조했습니다. 군산해양경찰서는 오늘 오후 세 시 사십 분쯤 군산시 옥도면 선유도 인근 갯바위에 삼십 대 낚시객 두 명이 고립됐다는 신고를 접수받고 출동해 이들을 무사히 구조했습니다. 절기상 입동인 오늘 김제 한낮 기온이 이십삼 점 일 도, 전주가 이십일 점 이 도를 기록하는 등 포근한 날씨를 보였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칠 도에서 십 도, 최고 기온은 십칠 도에서 십구 도의 분포가 예상됩니다. 내일 밤부터 모레 아침까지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다음 주부터는 기온이 다시 떨어지겠습니다.